다 나갔어. 와, 진짜 미쳤다.
오늘도 평화로운 경쟁전을 하는 방장.
우습군.
남았습니다.
그런데 뭔가 이상하다. 다 어디 갔어?
와, 공포가 두 개나 있네? 미쳤네.
스파이크 설치.
아이고. 아, 왜 이리 웃기냐?
눈을 가려주지. 벌벌 떨어라. 눈 감아라.
한 명 남았습니다.
이야, 맛있어.
어떤 놈이야? 잘 안 보이거든.
재미있었어? 스파이크가
우와,
한 명 남았습니다.
심장새.
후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가진 거 다
뭐야 이건?
뭐야, 아이소도 끊겼어? 클로버 나가?
없어요.
쏘지 마세요.
공격기가 준비됐어. 걱정 마.
어?
네 생명을
이제 나 혼자 남은 거야? 이게 어떤 일이지?
공수교대.
아, 죽음의 교향곡이 울려.
뭐임?
걱정하지 마. 익숙해질
공포가 몇 개고, 나 혼자 너. 이 새끼 최강자 너.
Thank you.
이야.
공격팀 승리.
우와, 순위 됐어.
내 기다려주지.
어머, <laughs> 모르겠다. 와, 이게 발로란트야? 와, 미친 거 아니야? 다 나갔어. 와, 진짜 미쳤다. 뭐야? 이거 게임 돌아가? 지금 뭐 무슨 상태야? 돌리는 게 맞나?
게임을 찾았습니다.
おい、その先は地獄だぞ。
헤븐에 개코 돌아 돌아 돌건 빨리 돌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A.
네 상대는 나다.
스파이크가 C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뛰어간다.
적군이
봐주지 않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에임을 왜 움직여? 어, 뭐야, 나 왜 튕겼어? 아, 아니지. 아, 진짜 아니야. 어? 아, 아니지. 설마? 승급전인데? 아, 진짜 이거는 좀 성이 나갈 만한데. 내가 이 승급전을 얼마나. 아, 아닌데? 아, 진짜 점수 버프 드립이야. 나 이거 이기는 건데. 어, GG.